안녕하세요. LED 공방의 김재현입니다. 자, 오늘 작업할 거는 LF 소나타예요. 아버지 선물로 만드는 제품인데, 택시를 그동안 하시다가 정년을 좀 하셔가지고 요번에 기념으로 아드님이 선물을 해주시는 거예요. 네. 박스를 뜯고 나와라! 테이프를 벗겨내고, 이제 모든 작업은 단색깔입니다. 색깔은 약간 은색 같아요. 도색과 여기에 데칼, 택시 등 넣고 작업을 좀 시작해 볼게요. 바로.